아, 맞아요, 시아연님. 방송 중이었어요. <laughs> GG.
이야, 수고하셨습니다.
GG. 수고했어요.
시아연님 오실래요? 초대 받아야 돼. <laughs> 1부터 22 중에 3장 뽑아보세요.
네네. 13, 7, 15.
13, 7, 15라 그랬으니까 이번 연도에는 살짝 힘들 것 같은데.
할 수는 있나요? 이번 연도 힘들구나.
할 가능성은 있는데 살짝 힘들어.
네. 아,
일단은 자기 자신부터 가꾸는 게 중요해요.
<laughs> 아, 정확하시네요.
부끄러우니 마이크는 <laughs> 끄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 티어 어디시더라?
나이스.
암튼 품격을 보여주세요. 티어 어디시지? 랭크 없음의 티어를 보여주세요. 아이고, 죽으셨는데. <laughs> 거의 연막 안에 둘.
필요는 없어요.
GG.
안녕히 가세요.
바로 다음 판 가봅시다. 버추얼 상당히 미인이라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떤 친구가 머리가 5대5 가르마라고 놀리더라고요. 시옷이라고. <laughs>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 아! 네. <laughs> 뭐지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싸늘하다. <laughs>
완벽해.
한들장도 돌아보는 게 되게 귀엽다.
실례하지.
오.
이동 준비 완료.
역시 발로란트 편집자는 다르다. <laughs> 역시 발로란트 편집자이시다. 와, 잘하네.
Let's go A.
시아연님? 해줘야 돼. <laughs> 시간만 끌어봐. <laughs>
T T T T T T.
나이스. 야, 판단 대박.
Nice.
역시 발로란트 편집자. 아니, 왜 다들 섬뜩한 거 만들고 있어.
GG.
GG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바이바이.
아니, 뭔데 한 방이야. <laughs> 저희 우클이 한 방이 난다고?
헐. <laughs>
10초 남았습니다.
어, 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지마 총소리. <laughs> 버추얼 많이 달라졌습니다. 2.0이에요.
둘 다 A인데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이야!
공격팀 승리.
GG. 역시 발로란트 편집자. 역시.
네온. 네온 B main?
아, <laughs> 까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깝다. <laughs> 오멘은 뭐야, 근데. <laughs> 발싸움한다, 얘네. <laughs>
더 잘 숨었어야지.
그거 맞아요? <laughs> 시아연님, 난 다 봐버렸어.
공수 교대. 어딜 가려?
얜 뭐야, 이거.
장벽 배치.
저기 밑에 하나 있다. 우리 네온 그대로 불타버렸고.
사이트 안에 있어요?
힐했을 듯?
제트가 해주겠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E 안 켜?
이는 버렸을 듯.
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
오케이로 죽었고.
자, 내가 한 마리 잡아올게.
한 마리 잡아온다고? 누구 잡으려고?
예. 글쎄요, 누구 잡을까? 그냥 뭐, 낚시하는 거지.
나 지금 납치당했어.
무덤으로 보내버려! 아, 잠만, 잠깐만. 아, 진짜 제발. 아, 진짜 제발.
사용할 수 없어.
아, 진짜 제발. 아!
왁!
이 태우 넌 죽여주마.
A 뒤에요?
이 태우 넌 죽여주마.
A 뒤에요?
아! <laughs> 제기랄. <laughs> 좋았어. 한 명 잡았어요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좋아요. 누구라고는 얘기 안 했어. 잡는다 얘기했지. GG 수고하셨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아, 터졌네. 야, 카레이스 미쳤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어머. 나이스! 와, 나이스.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울베 아니야, 쟤. 잠수 아니야. 잠수 없어.
준비 완료.
이상해.
공수교대전
비밀 친구 아니에요.
가자. 비긴 걸로는 공격팀 승리.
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바이바이. 재밌었어요. <laughs>